저쪽으로 치워주고.
내가 이걸 왜 찍는지 알아? 어?
아휴. 자, 우선, 우선, 자, 미꾸라지 잡은 거 개봉, 개봉, 박두.
왜 찍는지 아냐고. 도망갈까봐 사람들이. 어우.
오, 미꾸라지.
그 안에 또 남았어.
아, 미꾸라지가, 오, <laughs> 어?
야, 이렇게 보니까 더 많지? 한 바가지 <laughs> 더 있어, 근데.
한 바가지, 한 바가지.
한 바가지가 더 있어.
요거 삽목판 줘보세요, 아까.
그거 없는데?
아니, 왜 또 삽목판이 없어요?
치웠어.
어, 아니, 그대로 부어.
요거를, 요거는, 어?
부어도 돼.
이 안에 미꾸라지가 들어있어, 안에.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부어요.
이대로?
어, 그대로 부어. 어우, 봐봐봐.
오, 이거 봐. 오, 모래 안에.
어, 모래, 모래를 이걸로 채면, 채로 채면 되지.
오,
안 빠지.
오.
아니야, 아니야, 빠져, 빠져.
<laughs>
그냥, 응, 털어, 털어. 아우, 냄새.
이야. 세월 낚는 농부가 진짜로. 자. 아.
물을 틀어주세요, 걔를. 어, 아니, 여기를, 여기를 틀어줘.
아니, 여길 틀어야지 왜 거기를 닦아요?
물을 세게 틀어줘. 여기 더 가까이 와서 해주세요. 응. 가까이 와서 해주세요. 어.
아, 헐.
어, 이렇게 하면 다 빠진다고.
아, 됐어, 됐어. 얘네들 어지러워요? 이야. <laughs>
아, 근데 시금치 냄새 엄청 난다.
미꾸라지가, 이야, 미꾸라지. 대단하다. 이게 왕초인가 봐. 어? <laughs> 오.
더 닦아야 되겠다.
에? 자, 이거를,
닦아야 되겠다. 여기 닦,
아니야, 더 안 닦아도 돼. 이대로 쭉 가.
아, 이대로 이제 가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가요. 이대로 가요. 어. 그거, 그거 걔네 막 튀어나와가지고 막 굴러다닌다, 이제.
자, 얘도 케이블카 타고 가면 되지.
아니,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고, 조심, 조심. 그냥 들고 가. 아이고. 부딪히고 난리 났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이문제 여기 물 좀 조금 틀어주세요.
거기 밑에 그거 프리즘이 막 대, 거기 달려있고.
너무 많이 틀었어요. 아, 참. 자, 여기가 우리 어항입니다. 어항. 어항에다가 방생을 하였습니다. 이 안에 빠가사리, 메기, 붕어, 잉어,
붕어, 기타 등등. 향어도 있어.
장어, 기타 등등 있는데,
미꾸라지가 그리고 원래 살았어.
미꾸라지, 우렁이. 자, 여기서 이제, 예?
저거 풀이 좀 빼주세요. 풀이 좀 빼주세요.
프리즈.
음, 물을 너무 많이 맞고 있네.
자, 여기서 물은 이렇게 계속해서 틀어놓습니다. 물 흐르라고.
음.
이걸 왜 그래요? 여러분들 수경재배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물은 고여 있으면 썩습니다. 물고기 다 죽습니다. 왜냐하면 고여 있으면 어, 안 좋은 이런 그 미생물들이 이 생성이 돼서 물을 더럽히죠. 그러면은 예, 우리도 이제 식물도 어, 물 속에 있는 산소를 뿌리로 흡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용존산소량이 있으면 어, 물은 물 속에서도 식물들이 대다수의 식물들이 자라지. 예?
아니, 낚시 기껏 해놓고 왜 수경재배 얘기를 빠졌어.
아, 아, 그래서 수경재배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어, 저기 하얀 꽃이 폈네, 마님이.
아, 아 맞아.
저건 또 새로운 것이네?
이거는 아니야. 얘가 그 보여줬던 백색인데 얘가 지금 아직 어려요.
어. 아, 아직 좀 어린 거야?
네, 아직 어려요. 대가.
아, 아,
그지?
저기 세상
얘는 좀 더, 좀 더 커야 돼.
얘는 대륜인데 지금 아직 어려서 키가 이정.
아, 여기도, 여기도 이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피기 시작한다. 여기는 세 송이짜리다.
음.
어?
얘도 지금 대륜인데 대가 어린 애들은 조금 이제 작게 피고 대가 큰 애들은 더 크게 피고.
어. 저쪽에도 세 송이, 한 다섯 송이 핀 거 있어.
음. 이쪽 애들
어, 그건 안, 완전 대류는 아니고. 아, 아, 이 세월 낚는 농부 이게 세월 낚기 힘들었어요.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아, 어우, 호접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지쳤어.
그만해요 오늘. 나 힘들어.
예. <laughs> 오늘은 안 찍어도 배가 불러. <laughs> 야, 몇십 년 만에 우리가 이제 물 퍼서 잡는다고 그러는데 겨울에, 음, 가을에 에, 추수, 벼, 그죠? 벼베기가 끝난 다음에는 어, 이렇게 철렵을 하러 다니죠. 철렵.
아, 그리고 아, 어차피 이렇게 됐으면은 내가 저걸 보여드릴게. 아, 엄마 센스가 없게 저걸 보여드릴 게 아니야. 저건 따로 찍었어야지. 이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빠 일로 와봐.
오, 야, 얘도, 아, 나 이거 썩었는 줄 알고 했더니 안에 안 썩었었어.
아니야, 지금 그건 뒷, 뒷북이고 내가 다 봤던 거고. 이거 보세요.
아, 이게, 이거, 어, 그것도 이쁘다. 아, 이거는 지금 썩은 줄, 꽃집이 썩은 줄 알고 이거를 내가 부러뜨렸어요. 그랬더니 안에가, 아, 안 썩은 거였어요.
그 부러뜨려가 까,
있었어?
어, 모르고 까봐야, 까봐야 되는데, 자, 이게 제가 이게 모르고 자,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인 거를, 그러니까 겉에가 이렇게 꽃집이 <laughs> 꽃집이 이렇게 돼도 안에는 이렇게 에, 열릴 수도 있다.
까봐야지. 까야지. 뭐.
음.
아, 난 참 이거 안 보여가지고 어두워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어 이거는 진짜 대륜 좋은 건데 잘랐어요.
이 귀한 꽃을, 얘는 대도 크고 완전 대륜인데. 음.
오, 통제가 내가
얘를 우리가 작년이 아니고 올해 올 초인가 가져온 건데 꽃이 너무너무 너무 잘 펴서. 아니 너무 많이 찍으면 엄마 지금 우린 미꾸라지만 끄-, 찍고 끝내야 되는데. 어, 그거는 아니요. 그건 나중에 찍을 거예요. 네, 나중에 해요. 네. 얘는 난이 아니니까 그냥 잠깐 찍는 거예요. 네. 뿅. 거 미나리 보여드려요.
어?
미나리. 미나리 밟고 있잖아, 아빠가.
미나리? 미나리?
어.
깜짝이야.
아, 시래기가 돌아가네.
우와, 힘들어.
아니, 이거 지금 빠가사리 밥 준다고 이거 이렇게.
나가서 이 메기테우스 이게 고기 줘야 돼. 물. 얘네들이 하루 이틀만 지나면 여기 있는 애들이 물이 막 말라가지고 오래 가물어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사망해. 어차피.
아니, 또 진흙으로 들어가서 일부는 살겠지.
응?
일부러, 일부는 진흙으로 들어가.
아니, 황새가 와서 여기 다 잡아먹어.
그럴까?
어, 야, 저기 봐. 우와, 저기 뱀이다, 뱀.
저거, 저거 보면 뱀이 막 올라가고 있어.
<laughs> 이야, 목그레지 크다, 저거. 엄청 크다.
야, 몇 마리 정도 있을 것 같아, 고기?
왜요? 지금
삼십 마리?
이 삼십 마리 가지고 이걸 하고 있으면 내가 참 잔소리를 얼마나 많이 했겠어.
삼십 마리? 오십 마리?
백 마리 있을 것 같다며.
어?
백 마리 있을 것 같다며.
내가 봐도 어, 여기 밑으로 들어가는 거 봐.
모래로 들어간다니까 얘네들이. 여기서 물을 좀 해서 어, 어.
한 번 더 해야 되나 봐. 응? 물을 한 번 더 빼서. 으쩌라! 오, 야, 여기 밖에 막 튀어다녀.
어우, 여치가 막 엄청 많아 여기 밑에. 여치는 보는 족족 잡아 죽이고 있어요 우리는. 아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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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치 잡아.
여기, 여기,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오, 야, 여기도 이렇게 큰 게 있어.
어우, 야, 쟤는 물을 좀 넣어줘.
이게 물이 나는 것 같아.
어?
물이 나는 것 같아.
물을 좀 넣어줘. 어, 아, 쟤는
오,
나 아빠랑 황새랑 다를 게 뭐야?
어?
아빠랑 황새랑 다를 게 뭐야?
황새는 황새고 나는 황새가 아니지. 아, 지금 미꾸라지 큰 한 마리 여기 들어왔어. 어, 아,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잡, 잡았는데 지금 한 마리가 삽 앞으로 기어가고 있잖아. 그럼 잡, 그게 뭐 잡은 거야?
다시 잡, 다시 잡으면 돼. 다시 잡으면 돼. 어, 물이, 물이 계속 나와. 아, 그냥 이걸 삽으로 뜨면 되겠다. 오!
아니, 낚, 낚시꾼이 낚시를 해야지. 그거 이 또랑 쳐가지고.
아이, 야, 이거, 이것들이, 우와! 오! <laughs>
뭐 걔네 붕어만 해.
어?
걔네 붕어만 해.
오! 야, 이 나는 추어탕을 안 먹으니까. 야, 올해 가뭄이 심한 거야. 오! 오!
재밌겠구만. 양어장, 양어장.
어?
양어장이야?
이야, 나 이렇게 큰 것들이 있는지는 몰랐는데, 달달한 것들 잡으려고 그랬는데, 오!
양동에다가 넣어야지, 양동에다가. 이제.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잡았어.
어. 많이 잡았어? 저기 저렇게 많은데?
자,
그 진흙 안에 다 들어가 있을 거야. 진흙채로 넣어야 돼.
오, 이거 봐.
아니, 연못부터 파고서 이런 걸 잡아야지, 아빠는. 여기, 여기 다 이렇게 튀어나왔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이제 잡으면 되지. 여기서 원래 이렇게 잡는 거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야 원래.
이런 거 찍어서 올리면 우리 안 바쁘다고 생각해.
안 바쁘지. 야,
아, 바빠 죽겠는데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대체.
이게 안 바쁘. 고기 잡을 땐 고기 잡아야지. 야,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사람들 다 나갔어, 이미.
<laughs> 예?
이상한 거 한다고. 이상한 거 한다고 다 나갔어, 이미.
근데 여기는 여기 어느 정도 잡았고, 여기가 지금 고기 반 물반이야.
봐봐, 엄마.
응?
저 봐봐.
여기 그냥 이거 봐,
응. 야, 붕어가 있네?
이거 봐, 고기. 어?
붕어가 있어, 너.
붕어가 아니야. 미꾸라지가 커서 그렇게.
채반 갖다 줄까?
어, 맞아. 그런 게 있어야 되겠다.
바구니?
오! 오, 이 안에! 오, 이거. 야, 이거 어부해야 되겠는데, 이 정도면? 야, 백 마리가 아니라 삼백 마리는 되겠다.
어, 딴 데 찍고 있었어, 나.
아.
죽기 살기로 아빠가 했는데 나 딴 데 찍고 있었어.
여보, 여보세요?
이거 주면은 아니 엄마!
던져, 던져.
응.
이거 재활용이 안 돼.
알고 있어.
저 버리겠다고? 내가 쓰는 건데?
아, 쓰든지 말든지 그 아빠가 좋아하는데 그 줘.
우리 아빠 생각하는 척 엄청 하네.
<laughs> 우와, 이 안에는 굴이야, 굴. 이 안에가
아니, 여보 굵은 걸 잡아, 굵은 거.
어?
저기 흙에 굵은 거 어떻게 굵은 거 숨었다. 음, 저기. 야, 이게 물이 다 말랐더니 개구리가 다 있네. 근데 이거,
여기 앞으로 다 도망가서 저기 저러고 있잖아.
음, 야, 근데 우리 거기다 놓으면 살 수 있을까?
살지. 미꾸라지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와, 많이 생겼냐?
야, 엄청나게 많지. 나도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
음, 여기 몇 마리 우리가 놔주,
작년 겨울에 이게 물이 안 말라서 그래.
자기가 놔주긴 했- 했었지 않았나 이거?
아니요, 그런 적 없어. 이제 지들끼리 새끼치고 여기가 물이 좋으니 물이 많으니까 여기 고이고 그런 거지 계속. 비 오면 올라왔다가 더 못 올라오고.
작년 겨울에 여기가 안 말라서 그래.
음. 여, 여기 여기는 높으니까 못 가고 여기까지만 온 거야. 비 올 때마다 타고 올라와서.
신났네.
응?
아이고, 신났어. 우리 참.
예.
저 재밌지 저거.
저기 돌 속에 아까 숨었었는데 그건 어떻게 됐을까? 땅에 숨었을 것 같은데.
다 숨었지 걔네들은.
굵은 게 있었는데. 저기 있잖아, 저기 돌에.
여기?
응.
여기만이 아니라 지금 이 안에도 잔뜩이야. 아직도 몇십 마리 있어.
재밌어?
이거 큰 거 봐.
재밌어, 재밌어? 아이고.
큰 거 봐.
여보, 아주버님이랑 같이 있을 때 했어야지.
응?
아, 참. 엄청 재밌었을 텐데.
큰아빠는 이런 거 자주 해가지고 안 해도 돼.
형제끼리 같이 한다는데 재미가 있는 거지. 뭐 다, 다른 의미가 없어. 뭐 할 거야, 잡아가지고.
키우지, 이거.
얘들도 도망가지 살아, 거기서.
아니 반만 살아남으면 되지.
이거 봐, 이거 봐.
걔는 토종 미꾸라지가 아니야.
얘 토종이지. 여기 다 한강에서 올라온 것들인데.
아예 크잖아.
섞여 있는 거지.
섞여 있잖아. 모양이 다르잖아.
아, 여기도 있다.
그러니까 거기 여러 마리 있었는데
안 나오고 있어.
저거 저 삽에 있는 애부터 보여주세요.
어우, 삽에 세 마리나 있어.
음.
아, 한 마리였는데 언제 늘어난 거야?
<laughs> 오, 산 밑에 봐.
거기
<laughs> 산 밑에 나름 지네들이 숨은 거야.
걔네들 숨었어. 채반으로 해. 뭐 손으로 하면은 잘 안 되니까. 야, 얘 또 우리 작년에 잡은 우렁이도 그냥 있는데. 음, 오, 저기 돌 밑에 많다.
아빠 거기를 주스셔서 반대쪽으로 다 갔어 지금.
음,
저기 그 다라이 밑에도 엄청 많을걸?
음, 그럴 것 같아. 그 다라이 물을 좀 쏟아버려, 뭐. 그래야지 되게 옮길 수 있겠다.
아니 아니 아니.
응?
어짜.
봐봐 봐봐. 그 밑에가 바글바글하자 또.
에이, 양동이 물을 좀 더, 더해야지, 여보. 그, 어떻게 갖고 올라오냐? 오, 왕건이.
얘네들은 다 튀어나와 이 미꾸라지는.
음, 그러니까 물을 더 없애야 된다고. 어,
어우, 세 마리나 있네. 이 안에도 미꾸라지 있을 거야.
왜요? 물을 버려?
어, 이 개구라지.
어, 이제 해결해가지고.
아, 허리 아파. 어, 힘들어. 야, 저기 막 올라가는 거 봐, 미꾸라지들.
야, 그렇게 많을 줄은 몰랐네.
이게 뻘속에 박힌 거 봐, 이것들.
이거는 진짜 엉망이다.
<laughs> 모래, 모래 속에 막 박혀 있어.
이거 저 큰 걸 잡아야지.
우리가 매년 그래도 한 일, 이만 원어치는 사가지고 미꾸라지를 넣는데.
무슨 일, 이만 원어치만 사냐, 막걸리를. 막걸리, 막걸리란다.
미꾸라지 일, 이만 원어치밖에 안 샀어.
더 샀어.
근데 아빠가 낚시 갈 때 밑밥으로를 더 사지. 집에다 놓은 게 이만 원짜리니까.
밑밥으로는 산 적 없어, 미꾸라지. 뭘 미꾸라지를 밑밥으로 사.
너, 너, 너랑 같이 갈 때는 안 사지.
미꾸라지 샀어.
저쪽 어디
아니,
포천 갈 때는 미꾸라지 사.
포천 갈 때 사. 장어 잡는다고.
아니 포천을 언제 마지막으로 갔는데?
야, 장어자.
올해 포천 가서 장어 잡은 적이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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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응.
아빠 포천 가야 돼, 진짜. 대석 언제 가냐고 지금 물어보고 난린데.
<laughs>
계속 왜 해?
아니, 지금
미꾸라지 잡아야지 대석 갈 시간이 어딨어.
여보, 저 돌 위에 있는 거 잡지 않으면 죽어.
어? 안 죽어, 미꾸라지는. 미꾸라지는 이렇게 해도 다 못 잡어, 얘네들이. 또 이렇게, 지네들이 아주 뻘썩에 다치니까.
그래, 여기가 그 물이 생각보다 오래 있는다고.
이게 우리 그 겨울에 했던
우리 스티로폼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스티로폼이야.
우리 스티로폼 이게 멀쩡한 게 왜 나와?
어? 삽목 해가지고 썼던 게 날라왔어.
저기 있는 모래색 밖에 조금 있어야지. 배, 배가 노란 거.
얘네들을 다 하고 그 다라이에다가 넣어가지고 한번 얼만큼 다 받는지 보여드려.
어.
근데 지금 한강 언제 나대?
왜?
한가, 아, 한가요? 참, 아, 아빠 한가시잖아. 참.
왜 아빠가 거기 계시?
아니, 여기 미꾸락지 잡고 있잖아요.
아, 여기 미꾸라지가 있어요?
아예 한, 한, 한 가득 있어, 한 가득.
오. 그 잡숫고 여름 잘 나세요.
아, 이거를 왜 먹어요?
아니, 하수구에 있었는데 먹기 좀 그렇지.
그러면 뭐해? 에?
하수구에 있었는데.
아, 그럼 그저 기르는 거야, 우리.
저 미꾸라지 저기도 있다. 저거, 저기, 저기, 저기도 한 마리 있다.
딱, 딱, 물, 물에다 놔줘. <laughs>
키울 거예요, 이거.
그러면 어디다가 키워야지.
있어, 저
키울 거예요,
<laughs>
안에.
이거.
우리 하우스 안에 있어, 키우는데.
여기 어항 있어요, 어항.
아이고, 이게 거기 미꾸라지가 다 있는 거야.
진짜 작년엔 서너 마리밖에 없었는데, 그지?
근데 보이는 게 서너 마리였지 작년에도 이만큼 있었던 거야.
응, 저기, 저쪽으로 다.
아니야, 작년에는 물이 말랐어. 근데 올해는 물이 안 말라가지고 이게 있는 거야.
근데 작년에는 아빠 오히려 여기 새가 있었어.
어, 새가 황새가 와가지고 다 잡아먹었어.
응.
아니, 황새 말고 오리도 있었어, 여기.
천둥오리 같은 거.
어, 오리가 와가지고.
이야, 이
엄청 재밌네. 거기로도 하나 빠졌어. 걔 사- 살려줘라. <laughs> 어차피 살려주는 거지만.
쟤, 쟤를 주워줘, 아빠. 아빠, 아빠가 내던진 애 쟤 한 마리 저거 주워줘.
어? 쟤는 죽을 것 같지? 안 죽으면.
이거?
아, 안 죽긴 하지만 그래도 주워줘.
예. 두 마리인데 세
아니,
거기도, 거기 여러 마리 있어.
마리다.
거기, 거기 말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그게 아니고, 여기, 저기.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그래, 걔네들은 그냥 지네들이 간 거고, 저기 아빠가 던져놓은 거 있어.
여기? 어, 여기도 있네.
어, 거기, 어.
어.
음.
나중에 저희 가서도 원래 잡는 거야.
어, 저, 저 채반 얼마, 만 원짜리니?
뭐 만 원이나 하겠어. 이천 원, 삼천 원 하겠지.
저, 저거 좀 비싸네. 다이소 쿠키 아니야.
그래?
이야, 이거 봐라.
음, 네가 산 건데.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좀 비싼 거 산 거야.
아니야. 림, 림, 그, 우리 막내가 산 거야.
그래? 아, 그러면 킴, 킴스에서 산 거야.
막내 거야. 지금 이십 분 넘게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그만할 때가 됐어.
음, 저, 저기 올라가지고 내려온다, 여기 저 아까 있어.
삼십 분 이상 그, 어, 저기 아직 돌틈에도 많아. 쬐끄만 애들은 못 잡아서. 이거 봐봐.
오, <laughs>
무슨 지렁이처럼 있어. 얘네.
야,
원래 겨울에 이건 수로에, 수로에 그냥 삽으로 뜨면은 흙 속에 있는 게 미꾸라지야.
저기 많다. 응. 그래, 그래가지고, 음, 참.
음.
그러니까 내가 한번 보여줄까? 미꾸라지가 이런 데 하면은, 어, 여기 있잖아, 나오잖아. 여기도 있잖아. 어? 어?
왜 큰 놈 잡으세요?
여기 봐. <laughs> 이거 봐.
헷갈리면 큰 놈 잡아.
금방 도망갔어. 에잇.
여기 큰 거 있어, 저. 큰 거.
야, 나 그만 비치고 여기 성남도 좀 비춰. <laughs>
성남다요? 어, 저기 성남다역 있어.
오, 여기 밑에도, 여기 밑에도 지금 잔뜩이야.
아이고, 재밌겠다.
깔끔한 건 놔줘. 아, 하긴.
어차피 죽어. 얘네들 그 우리 안에 키워주면은 아빠가 밥 주지. 근데 몇 마리는 빠가사리 메기테우스 먹으라고 하고. 빠가사리보다 얘네들이 더 큰 것 같은데 그리고.
야, 크다. 이 안에, 이 안에 흙 속에 큰 것들이 있어.
꿈틀꿈틀해.
어. 야, 이제 그만 잡자. 힘들어. 아,
사다리 갖다 줄까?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아빠.
아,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응, 됐어.
어, 아니, 얘, 얘를 저, 올려야 되는.
얘네들을 올려야 되는데.
오, 야, 여기서 나오는 거 봐. 와, 여기 굴에서 나왔어.
응.
야, 이 굴에서 나왔어, 얘는. 가재 물 빠지면 나온다고? 아,
거기 발 밑에도 있어, 자기 발 밑에. 응. 오른발 밑에. 어, 오빠, 오른발 뒤에 있어, 오빠 한 마리.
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됐어 됐어 그만.
힘들어요.
물을, 여보,
뿅.
뿅.
물을 좀 쏟아 버리고, 저기 하고.